눈이에요, 눈. 평상시에도 그런 눈빛이야. 그건 피하는 게 맞죠. 말년에 여기를 보는 거라 그랬잖아요. 여기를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말년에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최악입니다. 안녕하세요. 태을 관상을 요리하다 대표 이도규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어르신들이니까 제일 큰 주제가 건강이죠. 그리고 우리가 60, 뭐 정확히 하면 70 이상이 됐을 때는 어떤 이목구비가 어떠니 뭐 이거보다는 제일 먼저 보는 게 기색입니다. 얼굴의 기운, 그리고 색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변하느냐를 관찰을 많이 하죠. 어르신들은 그걸 보는 게 제일 우선적이에요. 그래서 기색부터 살펴라. 우리 문안 인사 드릴 때도 얼굴 빛이 어떠신지 이렇게 보는 것이 첫 번째 방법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말년은 되게 보면 여기 이제 나이가 이제 쭉 나와 있는데 여기 코 밑에 50대, 입술 밑에 60대, 70대 이렇거든요. 그래서 하관의 변화가 어떠냐가 말년을 결정하는 부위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쪽이 어떻게 잘 보존에 따라서 건강의 척도를 보기도 합니다. 근데 무조건 첫 번째는 기색, 그 다음에 보는 것이 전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요 인당, 눈썹과 눈썹 사이, 그 다음에 눈빛, 요 세 가지가 나이 드신 분들한테 너무 중요한 요소입니다. 당연히 지금 말하는 세 가지 요소가 건강에도 관련이 있지만 말년 운에도 관련이 있어요. 유명하신 분들, 나이 들어서까지 활동을 왕성히 하고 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눈빛이 살아있으세요. 우리 눈빛이 살아있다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검은 자위와 흰 자위의 경계선이 있죠. 그게 굉장히 뚜렷하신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흰자가 되게 또렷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나이 들어서도 건강도 있지만 사회적인 활동력이 왕성하고, 그리고 내 말빨이 먹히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눈빛, 인당, 기색하고요. 이 세 가지가 무조건 중요하고요. 또 하나, 우리가 운명학으로 봤을 때는 이 하관이 넉넉하고 부드럽고, 부드럽다는 것은 막 이렇게 찌글찌글찌글하지 않고 좀 부드럽게 유선형처럼 잘 발달되어 있는 사람들이 말년의 기운이 굉장히 좋죠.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나이가 젊어도 여기가 우글우글한 사람들도 있고요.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여기가 깨끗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럼 말년은 여기 아까 말한 그 세 가지 요소 플러스 하관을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이가 들면 주름이 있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것까지는 보실 필요 없고, 둥그렇고 이게 이렇게 쭈글쭈글한 것도 있죠. 특히 여기 지각이라는 부분이 노골됐다고 저희는 표현하는데 이렇게 뭐 이렇게 쭈글쭈글 되는 그런 형들이 있거든요. 그런 건 좋지 않죠. 주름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름 갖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인생에서 자유로운 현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말년을 볼 때 젊은 사람도 아, 이 사람 말년이 안 좋을 수 있다 예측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크게 두 가지예요. 이거는 제가 이제 몸에 대한 것들을 많이 연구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거이기도 하지만 안면신경이라는 게 있어요. 안면신경이 이제 귀 뒤에서부터 나와서 신경이 얼굴을 전체적으로 지배하는 신경인데 3차 신경, 안면신경 비슷하게 이제 지나가는데 그게 이제 위에 인중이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웃어도 한쪽만 올라가는 경우, 그러면 얼굴이 이렇게 변형이 생깁니다. 안면신경이 문제가 되면 그 문제랑 턱관절이 이렇게 턱이 이렇게 돌아가겠죠. 균형이 안 맞으니까. 그러면 얼굴의 균형을 이렇게 깨트립니다. 인중, 턱 다 어느 때예요? 말년이죠. 한쪽으로 이렇게 자는 습관이 있는 분들, 그리고 뭐 턱을 한쪽으로만 씹는 습관이 있는 분들, 이 괴는 습관, 이런 분들은 자기 말년을 어떻게 한다? 망치는 역할이다. 그래서 자기가 그렇다고 딱 생각이 들면 빨리 개선하려고 애쓰셔야 말년을 대비할 수 있어요. 그거는 젊은 분들이라도 말년이 이대로 가면 말년이 안 좋을 수 있겠다. 운명학적으로 봤을 때 그런 요소가 분명히 요 아래쪽에서 발생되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주양기라고 해서 목 이 기둥이 좋아야 되거든요. 거북목이나 일자목 이런 사람들도 말년엔 좋은 게 아닙니다. 근데 요즘 습관이 어때요? 휴대폰도 봐야 되고 컴퓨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목 관리를 되게 안 좋게 하는 추세거든요. 되게 중요한 요소가 주양기예요. 목이 잘 기둥이 잘 튼튼해야지만 말년에 좋은 기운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목 관리는 정말 잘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식운을 보는 게 되게 여러 가지예요. 사실 관상에 되게 여러 가지입니다. 요게 나이대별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긴 하는데 하관을 노복궁이라고 얘기해요. 부하의 상태를 보는 자리. 가정 내에서 부하는 누구예요? 그죠? 자녀를 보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은 자식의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 요 밑이 남녀궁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애교살. 근데 여기 별명이 세 가지가 있어요. 남녀궁, 애정궁, 자녀궁. 남녀가 애정을 쌓으면 자녀가, 예. 그래서 여기 상태를 보고 자녀의 상태를 보게 합니다. 여기가 좋은 게 뭐냐? 뭐 꺼멓지 않고 토실하게 밝은 기운이 있으면 자녀의 상태는 좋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좋아. 더더욱 더욱 좋은 거고요. 우리 사주에서도 나이가 들어서 뭐 60대 이후에 좋은 운이 들어왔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나이 들어서 좋은 운이 들어오면 뭘 할까요? 보통은 자녀운으로 봐요. 그래서 여기가 좋다라는 것은 자기가 생을 마감을 잘 할 수 있다라는 기운도 있지만 자녀의 기운도 또한 좋다라고 리딩할 수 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가 좋으면 자녀운은 대체로 좋다라고 보여주고요. 그리고 젊은 사람을 볼 때는 하관보다는 여기 아까 말한 우리 자녀궁이라고 하는 그 애교살 부분을 잘 살피죠. 그래서 가끔 이런 질문해요. 앞으로 결혼할 커플들이라든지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커플들이 가끔 오거든요. 오면은 자녀운을 꼭 물어봐요. 저희 아이를 몇 명 낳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제가 몇 명은 못 맞히겠고 눈을 보죠. 거기가 통실하게 했으면 아유 아이는 충분히 낳을 거예요 라고 하고, 거기가 좀 부실한데 그러면 남자도 보는 거, 남질도 부실해. 아 그러면 좀 애로사항이 있겠네요. 아이 낳는데 좀 힘들겠네요 했더니 그렇지 않아도 실험관하기를 하고 있다라고 말하던 커플도 있었어요. 둘 다 다 안 좋으면 한쪽이라도 좋아야 되는데 안 좋으면 좀 애로사항은 있을 수 있죠. 근데 그 젊은 사람들은 여기까지 안 보더라도 요 남녀궁만 잘 살펴봐도 엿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것도 조심스럽습니다. 사람을 이렇게 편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같이 전문가가 정확히 보는 게 아니라 어설프게 해서 막 평가는 제발 하지 마시고, 눈이에요, 눈. 눈에 초점이 없는 사람들이 제일 무섭습니다, 사실. 탁하고 술 잘 드신 분 알겠지만 술 취하면 어때요? 눈빛이 초점이 없잖아요. 평상시에도 그런 눈빛이야. 그러면 피하는 게 맞죠. 시비가 붙었어. 눈빛을 봤더니 어? 저래. 그러면 그냥 사과하고 빨리 그 자리를 피하는 게 맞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범죄형이라고 얘기하는 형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동사무소나 경찰서를 가면 수배범 이렇게 사진이 있잖아요. 거기 보면 이제 중범죄자들 보면 한쪽 눈썹이 없어요. 대체로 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근데 뭐 사기꾼이라든지 뭐 경제사범 같은 경우는 진짜 찾아볼 수가 없어요. 흐물. 되게 멀쩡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 중범죄 있는 분들 보면 눈썹, 한쪽 눈썹에 하자가 되게 많으세요. 눈썹이나 이 기울기나 눈썹이 없거나 눈빛이 좀 흐리거나 한쪽만 사시인데 되게 심하거나, 그리고 바깥쪽으로 흐르는 사시도 있어요. 외사시라고 그러는데 외사시인 경우는 좀 그렇진 않거든요. 좀 약간 지능적인 면은 있지만 내사시인데 한쪽만 좀 심하거나 눈빛이 좀 흐리거나 이런 사람들은 좀 피하는 게 좋죠. 그리고 말년에 여기를 보는 거라 그랬잖아요. 여기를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말년에 이렇게 흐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균형이 완전히 깨지는, 이게 최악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디에 볼 수 있냐면 아마 여러분들 아주 힘든 노동 현장이라든지, 그리고 또 정말 이렇게 누가 봐도 야, 어떻게 인생이 그러냐라는 사람들 뭐 TV나 이런 거 나온다면 자세히 보시면 좌우 균형이 완전히 깨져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거는 체형학적으로 좌우 밸런스가 많이 깨지면 얼굴도 좀 많이 틀어지거든요. 그러면 내가 힘든 일을 많이 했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어려운 걸 많이 겪었다, 고난이 있었다, 뭐 이런 거를 엿볼 수도 있어요. 얼굴 균형이 깨지는 것을 제일 두려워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 부분적으로 뭐 기색이나 이런 걸 보더라도 진짜 균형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자세히 본다고 해도 저만 치면 못 보겠지만 그래도 힌트는 줄 수 있죠. 힌트가 뭐냐, 균형이에요. 어느 날 보니까 코가 틀어지네, 눈의 높이가 달라지네, 눈썹의 높이가 달라지네, 웃었는데 한쪽만 올라가네, 이런 것. 내 좌우의 균형이 어느 정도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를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렇게 딱 봤을 때 어깨 높이가 차이가 많이 나는지, 내 걸을 때 모습이 찌우뚱 찌우뚱 걷지 않는지, 이런 것도 살펴보는 것도 괜찮죠. 뭐 거기에만 너무 신경 쓰라는 게 아니라 간혹 친구한테 나 걸을 테니까 어떤지 봐줘 라고 할 수도 있고요. 거울을 봐도 금방 알 수 있고요. 몸의 균형, 얼굴의 균형을 보셔서 점점 차이가 난다 싶으면은 전문가한테 조언을 얻거나, 병원에서도 좀 도수치료니 뭐니 많이 하잖아요. 뭐 도움을 받거나 하셔서 균형을 잃지 않게끔 하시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뭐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암 환자들에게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예. 만성질환을 주로 말씀하셨는데, 만성질환은 대체로 피부나 근육이 처집니다. 되게 많이 처져요. 그리고 탄력을 잃죠. 머리카락 탄력, 근육의 탄력들을 많이 잃죠. 그래서 얼굴의 형태를 봤을 때 근육의 이런 톤들이 다 다운되어 있는 것들, 그건 젊은 분들도 똑같아요. 그런 분들은 되게 톤들이 좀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고혈압은 좀 아닌 것 같은데 당뇨를 오래 앓는 사람들이 눈이 좀 탁합니다. 피가 좀 맑지 않기 때문에 그 흑자랑 백자의 경계선도 좀 뚜렷하지 않고요. 좀 피가 맑지 않은 사람들이 눈빛이 좀 흐려집니다. 그런 것도 볼 수도 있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머리가 푸석푸석한 거, 그런 거는 이제 만성질환의 이런 거에 징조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 반드시 체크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암 환자들 같은 경우나 이건 되게 중병이잖아요. 이미 심부전증이나 암이나 이런 중병이 있는 사람들 보면 귀가 어두워져요. 그러니까 내 피부톤이랑 비교를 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귀가 더 밝지 않아요. 근데 그런 중병을 앓으신 분들은 여기가 더 시커매요. 귀가. 특히 테두리 쪽이. 나이가 한 80이 넘어가시면 다 여기가 시커매져요. 그럼 기운이 점점 점점 없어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까지, 아까 말한 명궁이라는 인당까지 어두워져. 아, 그러면 되게 힘든 상황이에요. 많이 힘든 상황이고 곧 돌아가실 수도 있는, 그건 검은 기운을 얘기하는 겁니다. 뭐 다른 빨간 기운 이런 거는 또 다른 해석이고요. 검은 기운이 이렇게 비친다면 이게 점점 점점 어두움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도 이제 최종적인 여기가 어두워지면, 전 이제 암 환자분들이 그래서 이제 금방 돌아가시는 걸 여러 발견을 했는데, 이렇게 어두워지면 문제가 있는 거죠. 첫 번째, 그러면 어디서 눈치를 채셔야 된다? 여기 바깥쪽부터 들어오는 기운, 여기가 시커매지기 시작하면 빨리 눈치를 채시고 빨리 관리를 해서 뭐 검사를 하시든지 뭔지 자기를 돌아보고 생활습관 바꾸고 그렇게 하셔야 밝아질 수 있어요. 그거는 꼭 명심 제가 팁으로 드리도록 할게요. 얼굴은 경영학입니다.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거고요. 얼굴은 내가 어떻게 내 자신을 책임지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내 얼굴 잘 가꾸고 열심히 나를 사랑하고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얼굴은 얼마든지 개선될 수 있고 좋아진 삶을, 나은 삶을 살 수 있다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